오늘 어, 시편 백사십오 편 말씀 함께 봅니다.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기록되었습니다. 우리는 일 절부터 십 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백사십오 편 일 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시작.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백사십오 편 말씀 중심으로 느낌들의 싸움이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느낌끼리도 싸움이 있느냐? 아, 싸움이 있어요, 여러분. 느낌과 느낌 간의 싸움을 가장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다 그러면 음식에서 찾아볼 수 있을 것이에요. 아, 짜장면을 먹을 것이냐, 짬뽕을 먹을 것이냐 하는 것은 아마 대한민국 사람의 영원한 숙제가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간만에 중국 음식이 생각나서, 예, 아니면 구체적으로 짬뽕이 먹고 싶어서 아니면 짜장면이 먹고 싶어서 갔습니다. 근데 옆에 사람이 짜장면을 먹고 있는 걸 보면 짬뽕이 먹고 싶어 갔다가도 짜장면도 또 강렬한 유혹으로 다가옵니다. 짜장면이 먹고 싶어 갔다가도 추운 겨울날, 이제 가을이 짙어져 가고 있잖아요. 밖에는 비가 참 가을비치고는 억척같이 내리고 있는데 이런 날 짜장면 생각이 나서 갔더라도 새빨간 국물에, 예? 얼굴에 보송보송 땀이 나면서 짬뽕을, 아, 침이 흘러가지고 설교를 못하겠는데 이놈의 식성은 어떻게 하면 좋아요? 예? 죽을 줄을 모르는 이 식성을. 근데 짬뽕 먹는 걸 보면 또 짜장면을 먹으려고 들어갔지만 유혹에 부딪힙니다. 하도 그러니까 짬짜면이라는 게 나왔잖아요. 짬뽕과 짜장면을 한 그릇에 담아다 줍니다. 그러면 한번 질문을 할까요, 여러분? 어느 것부터 드세요? 짜장면부터 먹으면 백발백중 짬뽕은 거의 맹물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짜장면 맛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짬뽕부터 꼭 드세요. 그래야 짬뽕 맛이 충분히 느껴지고, 짬뽕 먹은 뒤에 짜장면은 훨씬 더 비교적 짜장면 먹고 짬뽕 먹는 것보다는 맛을 느낄 수 있어요. 가을이 돼서 과일이 풍성한 계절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아파트에서 저희 목요일마다 장이 열리는데 그 장에 가서 이것저것 과일을 한 여러 종류를 조금씩 사오기도 해요. 집사람이. 그러면 저녁 때가 되면 과일 모듬 접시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어느 분이 선물했다고 과일 모듬 접시에 곶감을 갖다 끼워 놓은 거예요. 포도 있고 배 있고 <clears throat> 귤 있습니다. 거기다가 곶감을 끼워 놨는데 다른 과일은 늘 보던 거고 곶감은 오래간만에 본 거라서 곶감을 집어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무 과일 맛도 느끼질 못했습니다. 너무 단 것을 먹고 나니까 배를 먹어도 무 같고 귤을 먹어도 맹물 같고 포도를 먹어도 맛이 무색해져 버린 거예요. 이 느낌들의 싸움입니다. 이런 느낌들의 싸움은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간호사 아가씨가 주사를 놓을 때 왜 남의 히프는 그렇게 손으로 막 두드려 대요? 근데 두드려 대야 주사바늘이 살을 뚫고 들어가는 그 아픔이 삼켜져 버립니다. 느낌이 느낌을 먹어버린다는 거예요. 강한 느낌이 약한 느낌 아니면 앞선 느낌이 뒤따라오는 느낌들을 다 삼켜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느낌이 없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시편, 이제 시편이 백오십 편으로 끝나는데 다윗이 백사십오 편에서 마치 <clears throat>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해야 할 것에 대한 필요성을 강조하고 찬양의 길을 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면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는 할렐 찬양으로, 할렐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 시편인 할렐, 제삼의 할렐시로 이어지면서 끝나고 맙니다.
오늘 다윗의 이 시편을 보면 이 사람이 아주 안절부절하고 있어요. 안절부, 왜 안절부절하느냐? 일 절부터 칠 절까지 계속해서 송축한 여호와 이름을 송축한다, 날마다 송축한다, 영원히 송축한다, 광대하심을 크게 찬양한다, 대대로 주의 행사를 칭송한다, 예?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한다, 존귀함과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사를 묵상하며 광대하심을 선포한다, 주의 은혜, 주의, 주의 의를 노래한다, 찬송한다, 칭송한다, 찬양한다, 노래한다, 선포한다, 묵상한다. 계속해서 광대하심을 선포하고 위대하심을 노래하고 도대체 뭐라고 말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만큼 느낌이 강한 겁니다. 지금 이 느낌이. 무엇에 대한 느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라. 우리 이 말을, 이런 귀절을 시편을 해오는 동안 한 칠, 팔 개월 한 것 같아요. 금년은 시편의, 시편의 한 해였습니다. 근데 그 시편을 해오는 동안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한다, 이 말을 귀가 따갑도록 들었어요. 귀가 따갑도록. 이 귀절을 대하면 우리가 받는 느낌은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한다, 날마다 주를 송축한다, 영영히 주의 이름을 송축한다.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이 다윗의 말을 보면 우리의 느낌은 조금 지겹다입니다. 지겹다. 뭔 똑같은 소리를 이렇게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냐. 예? 참 시편은 설교자에게 잔인한 성경책입니다. <clears throat> 그것을 더군다나 저처럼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빠지지 않고 계속 설교를 해야 되는 사람에게 참 잔인한 성경이 시편이에요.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왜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고 날마다 주를 송축하고 영영히 주의 이름을 송축한다는 이런 말이 조금 따분하고 지겹게 느껴질까요? 간단해요, 대답은. 다윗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한다고 말할 때는 주의 이름에 느낌이 있기 때문입니다. 느낌이 있어서 송축하겠다는 거예요. 노래하지 않으면 못 견디겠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주의 여호와의 위대하심을 크게 찬양한다. 너무 우리는 마치 스케이트 타고 얼음판 위를 지나가는 것 같아요. 김연아 선수가 또 스케이트에서 피겨스케이트에서 뭐 굉장한 업적을 이뤘더만요. 미끄러지듯이 지나가요. 왜? 주의 위대하심에 느낌이 없어요. 느낌표가 없어요. 지금 찬양한다, 찬양한다, 칭송한다, 송축한다. 이게 다 지금 느낌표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느낌표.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한 느낌표. 근데 우리는 이 느낌이 없다는 거예요. 느낌이.
왜 그럴까요, 여러분? <clears throat> 느낌이 없는 것은 일단 느낌이 없기 때문이고 느낌이 없게 된 이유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뭡니까? 먹혔어요. 하나님을 느끼는 느낌이 뭔가 다른 느낌에 먹혀버렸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원죄예요. 이게 원죄예요. 어제 주일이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주일 오후가 됐는데 아이가 배가 고프다 그래서 요새 그 맥도날드 회사가 배달 서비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정서에 맞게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그게 가능하겠는가 모르겠어요. 배달 서비스를 했는데 그게 아주 각광을 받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저희도 아이가 그 감자 튀긴 걸 좋아하고 거기 뻣뻣한, 나는 맛도 하나도 없더만 그 튀긴 치킨을 좋아해요. 근데 애가 굉장히 배가 고팠어요. 그래서 엄마가 <clears throat> 한 다섯 시 반쯤에 맥도날드에 그 주문을 해줬습니다. 근데 주일날 오후가 돼가지고 한 시간이 지났는데 안 오는 거예요. 근데 난 저 그 한 시간 동안 우리 아이의 그런 모습은 처음 봤습니다. 배가 고파가지고요, 신음소리를 내는 거예요. 아, 아, 그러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그러고 있어요. 뭐 그래서 제가 속으로 그래 이놈아, 너도 배고픈 것도 좀 알아야지. 너무 엄마가 제때제때 지가 먹고 싶은 것만, 애가 하나다 보니까 먹고 싶은 것만 해줘. 어른들도 없어요. 어른들이 없다 보니까 뭐 할머니 할아버지 계시면 그분들의 입맛에 맞춰 메뉴가 정할 텐데 그냥 지 멋대로 먹고 싶은 걸 먹다가 배가 골았어요. 지금 완전히 끙끙 앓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습니다. 너 음식 먹는 거 하나님이 몇 끼 주시지 않으면 못 먹는 거다. 그거 똑바로 알아. 어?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어. 그리고 들어가 서재에 있는데 뭐 맥도날드가 왔나 봐요. 땡땡거리고 뭐 그리고 한참 있다가 말씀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느낌표에 대한 얘기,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clears throat> 애가 노래를 불러요. 뭐 되도 않는 노래를 지가 작곡을 했는지 흥얼흥얼 하면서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나가봤더니 맥도날드에서 배달된 그 치킨과 감자튀김을 다 먹고 그리고 후식을 먹어가면서 사과를 먹어가면서 귤을 먹어가면서 또 그 뒤 이어서 무슨 나 이름도 알지 못하는 뭐 꽃게랑인가 뭔가는 과자를 먹어가면서 요구르트에다가 한포 고복하며 노래를 부르고 있더라고요. 한 시간 전에 죽겠다고 아우성치던 놈이 찬송을 부르며 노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준비하고 있는데 딱 걔가 그 짓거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낀 겁니다. 맥도날드의 치킨과 감자튀김을 먹어도 느낌이 있어요. 노래가 나와요. 노래가. 근데 여호와의 이름에 느낌이 없어요. 만약에 여호와의 이름을 느낀다 그러면 맥도날드 먹은 아이와 여호와의 이름을 느끼고 있는 우리와 찬양의 정도와 찬양의 강도와 찬양의 질이 어떻게 다르겠습니까? 맥도날드의 감자튀김이 찬양을 이끌어냅니다. 느낌이 있으면, 배부르고 느낌이 있으면. 근데 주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에 느낌이 없는 거예요. 느낌이 죽어버렸어요. 느끼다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느끼다가 자극에 의하여 감각이 살아나는 걸 말합니다. 자극에 의하여. 맥도날드의 치킨이 입술에 느껴지고 혓바닥에 느껴지잖아요. 맛이. 자극입니다. 그 감각이 살아난 거예요. 느낌이 있는 거예요. 아, 맛있다. 찬양이 뭡니까? 찬양, 기독교의 찬양이 느낌표예요. 느낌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왜 찬양합니까? 느껴지니까. 근데 안 느껴져요. 하나님이 안 느껴져요. 찬양도 이제는 기능성 찬양이 돼버렸어요. 찬양을 통하여 뭐 어떤 정말 에? 무슨 예배의 분위기를 고조시킨다든지, 한참 찬양을 부르다 보면 만족함이 생긴다든지, 이런 기능성 찬양이 돼버렸어요. 오늘 다윗이 찬양한다, 찬양. 주의 광대 위대하심을 크게 찬양한다. 느낀 것이요. 여러분, 곶감을 먹고 배를 먹으면 배가 지 아무리 달아도 무 같아져 버릴 수가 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왜 하나님께 대한 느낌이 없을까요? 느낌의 싸움에서 물러난 것이에요. 삼켜져 버린 거예요. 간호사가 때리는 손길의 그 통증 때문에 주사바늘이 들어오는 통증이 약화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느낌이 약화돼 버릴 수밖에 없게 돼 버렸어요. 왜? 마귀가 마귀가 한 일이 뭐냐? <clears throat> 돈으로 강한 자극을 준 거예요. 돈으로. 어떻게 돈이 강한 자극이 될 수 있었을까요? 선악과를 따먹게 하면서. 마음의 느낌은 육체의 느낌과 달라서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강하게 느끼게 되어 있거든요. 강하게 느끼게 되어 있다고. 육체의 느낌은 만지면 차가운 건 차가운 거고 뜨거운 건 뜨거운 겁니다. 그런데 이 마음의 느낌은 선악의 기준에 따라서 바뀌어버리는 것이에요. 선악의 기준에 따라서. 그러므로 돈이 좋으면, 돈이 벌리면 느낌이 충만해지고 돈이 안 벌리면 느낌이 죽을 상이 됩니다.
기준에 따라서. 그래서 돈의 느낌이 일단 마음속에 경험되고 나면 있어서 경험되든 없어서 경험되든, 예를 들어 없어서 자식에게 옷을 못 사줬는데 학교 가봤더니 자식이 옷이 남루하다고 애들한테 놀림을 받는다. 이게 없어서 느끼게 되는 거예요. 돈에 대한 느낌이 강렬하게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기독교인이 제 아무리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외워도 여호와 자신의 느낌은 곶감 먹고 난 다음에 배 먹는 무맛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찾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데도 그 주의 이름에 대한 느낌이 없는 겁니다. 왜? 이 세상의 곶감을 먹어버렸기 때문에. 세상의 곶감을 먹고 나서는 느낌이 있을 수가 없지요. 여러분, 그 언젠가 드라마에서 보니까 <clears throat> 이 음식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기자들이 있어요. 그들이 어느 집에 가서 맛을 볼 때 반찬을 하나씩 하나씩 먹어볼 때 반찬 하나를 먹고 나서 물을 먹어서 입을 씻어. 그 다음에 다른 반찬을 또 먹고 물을 먹어서 씻어내고 또 다른 반찬을 먹어요. 앞서서 먹은 그 음식의 맛을 씻어내는 겁니다. 그 느낌을 씻어내지 않으면 그 다음 음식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자식 하나 낳아서 키우다가 자식의 느낌이 너무 강렬합니다. 자식에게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하나님을 찾을 때는 하나님에 대한 느낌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자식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에 대한 느낌이 전무한 겁니다. 그래서 찬양이 어떻게 찬양이 나오냐? 아들 일이 잘 됐을 때 찬양이 나와요. 그건 아들을 찬양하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아니라. 느낌과 느낌이 서로 싸움을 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 앞에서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고 얘기했어요. 그 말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하심, 개역 한글 성경에는, 개역 개정에는 위대하심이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광대하심이라고 그랬어요. 광대하시다는 게 여러분 <clears throat> 시베리아 평원, 시베리아 그 넓은 들판이나 중국의 중앙평원이나, 예? 아니면 아르헨티나의 그 초원, 이런 광대하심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느낀 사도 바울로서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느낌이. 도대체 그 크신 분을 느끼고 나니까, 그분이 크다는 걸 느끼고 나니까, 우리가 매우면 맵다고 느끼고 크면 크다고 느끼고 무거우면 무겁다고 느끼고 그러잖아요. 그렇지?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느끼고 나니까 그 느낌 앞에서는 아그립바 왕이 갖고 있는 모든 부귀영화가 곶감 먹은 뒤에 배가 되는 것이에요.
곶감 먹은 뒤에 배가. 이런 느낌이 있어야 주님처럼 살 수 있고 사도 바울처럼 살 수 있고 다윗처럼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느낌이 죽어버린 것이에요. 마귀가 한 게 그거예요. 여러분, 이 대상포진을 앓을 때 읽어보니까 인터넷에 겁나는 글이 써 있어요. 어떤 글이냐면 대상포진이 신경을 따라서 바이러스가 옮겨다니면서 이 피부에 물집을 내는데 문제는 물, 신경이 한번 상해버리면 겉에 보이는 물집은 다 아물고 똑같이 회복이 돼도 이 신경이 상한 것 때문에 일 년도 이 년도 간다는 거예요. 통증이. 그럴 경우에 어떻게 치료를 하냐면 신경을 차단시켜버리고 신경을 블록해버린다는 겁니다. 신경을 묶어버린대요. 신경이 옮겨다니지, 그 느낌을 전달하지 못하게끔. 바로 마귀가 한 일이 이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느낌을 블록시켜버리고 차단시켜버린 거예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인터넷이나 텔레비를 통해 아름다운 여배우만 봐도 느낌이 있어요. 참 이쁘다. 그 느낌이 있습니다. 뭐 만나서 교제를 하겠습니까? 커피나 한 잔이라도 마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화면 속에서 보이는 아름다운 여배우들의 모습에 느낌이 와요. 근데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는 이만한 느낌도 우리가 못 느낀다는 겁니다. <laughs> 왜 그래요 이게? 에? 느낌들의 싸움에서 블록이 돼 있고 느낌들의 싸움에서 하나님에 대한 느낌이 처져버린 것이에요. 강렬하거든요. <clears throat> 뭐가 강렬합니까? 자식의 느낌, 애인의 느낌, 돈의 느낌, 승진의 느낌, 이런 느낌들이 다 하나님의 느낌을 먹어버린 것입니다. 지금 먹어버리고 있어요. 아니, 이 땅에서 과장에서 부장으로 승진한 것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돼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고 하는 것보다 어떻게 더 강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걸 먼저 먹어버려서 그게 곶감이 돼버렸으니까 하나님의 아들 됐다고 하는 느낌은 곶감 뒤에 배가 돼버린 것이에요. 곶감 뒤에 배 먹는 무맛이죠. 아무 맛이 없는 거예요. 아니, 지금 다윗이 미쳐 돌아갑니다. 찬송한다, 칭송한다, 찬양한다, 선포한다, 묵상한다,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같은 말을 왜 이렇게 바보 멍청이처럼 반복합니까? 국어 공부를 안 한 사람 같아요. 왜 똑같은 말을 반복해요? 문장을 지을 때 제일 바보 같은 게 자꾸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어쩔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 밀려오는 하나님의 느낌에 대해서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것이에요. 여기 팔 절 같은 경우 여러분 보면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기만 했어봐요. 여러분들이. 느끼기만 했어봐요. 어떻게 됐을까요? 도대체 <clears throat> 지금 당장 행복해서 가슴이 터져가지고 죽어도 죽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은혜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단 하나 느낌이 없어요. 느낌이. 은혜를 주시옵소서. 왜 그따위 기도를 드리죠 우리가? 이미 은혜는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이 말하는 대로 구 절에 말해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전대하시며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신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믿지 않는 피조물에 대해서조차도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와 은혜를 베풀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자들에게조차도. 하물며 당신의 아들과 딸로 선택한 우리들에게 은혜가 없겠습니까? 아니죠. 왜 은혜를 구하고 앉아 있어요? 왜? 그거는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은혜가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은혜는 강물처럼 바닷물처럼, 은혜는 비처럼 햇빛처럼 지금도 말할 수 없이 쏟아지고 있어요. 여러분 죽어요, 죽어. 그 은혜를 다 느끼면 행복해서 행복에 낑겨 죽었고 행복에 깔려 죽어요. 부족함이 없어서 신경질이 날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느끼지 못해. 왜 못 느껴요? 돈을 너무 강하게 느끼고 있으니까, 자식놈을 너무 강하게 느끼고 있으니까, 출세를 강하게 느끼고 입학을 너무 강하게 느끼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가 없죠. 어떻게 해야 느껴지겠습니까? 주님의 십자가로 자식 느낌을 죽이세요. 씻어내세요. 돈 느낌을 씻어내세요. 성공 느낌을 씻어내세요. 이 땅에서 사람들이 각광을, 사람들의 예? 시선을 받고 사람들에게 각광을 받는 그러한 느낌에 대해 죽어버리세요. 씻어내세요, 마음에서. 그러지 않고는 하나님에 대한 느낌을 가질 수가 없게 돼요. 하나님의 느낌을 갖는 자만이 이 세상에서 참 자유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참 자유한 자만이 하나님이 요셉처럼 모세처럼 주님처럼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당신의 장중에 붙들고 당신의 뜻을 위하여 하늘나라를 확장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게 하는 모든 느낌들을 다 뭉뚱그려서 우리 마음에서 다 몰아내 줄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강물처럼 바닷물처럼 넘치도록 내게 임하는 그 은혜를 느껴보세요. 느껴보세요. 다른 걸 찾기 전에 이 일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저 일은 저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다 마귀가 만들어 놓은 가짜 느낌들이에요. 우리를 죽이는 느낌들입니다. 마약 같은 느낌들입니다. 그걸 따라가다 다 죽게 돼 있어요. 주님의 십자가로 다 씻어내시고, 남편이 이렇게 줬으면 좋겠다, 아이들이 이래 됐으면 좋겠다, 그 모든 느낌의 기대를 다 죽여버리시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내게 밀려 들어오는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시며 다윗처럼 찬양하겠다, 칭송하겠다, 예? 송축하겠다, 선포하겠다, 안절부절하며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면 좋을까? 느낌표가 여섯 개, 일곱 개 땅땅땅땅땅땅 하나님 이름만 들어도 딱 느껴질 수 있게, 그래서 찬양하지 않으면 못 견디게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 세상을 한번 나가보시지요. 아침에 하나님을 향한 느낌표를 찾으세요. 그러기 위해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게끔 하는 모든 세상의 곶감들을 다 죽여버리고 하나님이 곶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은혜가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나의 느낌이 없습니다. 나의 신경이 블록돼 버렸습니다. 주님, 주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을 느끼지 못한, 하나님의 느낌을 무색하게 만드는 모든 세상 것에 대한 느낌들이 죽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